5분 풀어서 무릎이 안 아프다면 한번 해보시겠어요? 무릎이 아픈 이유는 오래 앉아 있어서입니다. 관절은 움직이지 않으면 굳어버리거든요. 무릎 통증을 없애고 싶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래 앉아 있으면 무릎이 구부러진 채로 굳습니다. 이 상태로 걸어 다니면 관절이 손상되어 통증이 생기죠. 앉아 있는 게 나쁘다고 해서 계속 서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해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루에 5분이면 충분합니다. 제가 알려드린 운동하고 통증 없어지신 분들 엄청 많으니까요. 저 한번 믿어보세요. 무릎 통증을 없애려면 총 4단계 과정이 필요합니다. 1단계 뭉친 근육 마사지, 2단계 짧아진 근육 스트레칭, 3단계 허벅지 엉덩이 근육 강화 운동, 4단계 정교한 움직임 만들기. 오늘부터 일주일에 한 단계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순서대로 따라만 하시면 정말 좋은 효과 보실 거예요. 그럼 1단계 마사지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1. 대퇴근막장근 마사지. 천장을 보고 바로 눕습니다. 골반 앞에 손을 올려보면 톡 튀어나온 부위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손가락 두 마디 정도 바닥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에 대퇴근막장근이 지나갑니다. 이 부위를 엄지로 꾹 눌러주세요. 발로 바닥을 끌면서 무릎을 굽혔다가 펴는 동작을 20회 3세트만 반복합니다. 반드시 무릎이 아프지 않은 범위에서 움직여주세요. 2. 햄스트링 마사지. 천장을 보고 바로 눕습니다. 엉덩관절을 90도 정도 굽히고 무릎을 살짝 펴보세요. 두 갈래로 튀어나오는 근육이 느껴지실 겁니다. 이 부위를 양손으로 잡고 꾹 눌러줍니다. 통증이 없는 범위에서 무릎을 폈다가 다시 굽혀줍니다. 이 동작을 20회 3세트 실시해주세요. 3. 종아리 근육 마사지. 양무릎을 굽히고 바로 눕습니다. 안 아픈 다리 허벅지 위에 아픈 다리 발목을 올려줍니다. 양손으로 종아리 전체를 잡고 꾹 눌러줍니다. 이 상태에서 발목을 당겼다가 펴줍니다. 20회 3세트 실시해주세요. 자, 영상 일시정지하시고 세 가지 마사지를 지금 바로 해보세요. 무릎이 한결 편안해지실 겁니다. 하지만 마사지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근육은 원래 상태로 돌아가려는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스트레칭을 통해 짧아진 근육을 늘려줘야 효과가 오래갑니다. 뻣뻣한 근육을 풀지 않고 곧바로 스트레칭하면 자칫 근섬유가 다칠 수 있어요. 그래서 1단계로 마사지를 먼저 해주는 겁니다. 오늘 배운 세 가지 마사지를 충분히 실천해보세요. 그리고 다음 주 금요일 오후 7시 스트레칭 영상 올라오면 2단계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나는 성격이 급해서 다음 주까지 못 기다리겠다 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나머지 영상을 지금 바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릎 통증 4단계 솔루션을 전자책으로도 볼 수 있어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오래 앉아있으면 무릎과 엉덩이가 구부러집니다. 대퇴근막장근, 햄스트링, 종아리 근육이 뭉치게 되죠. 일어서는 동작은 엉덩관절을 펴는 움직임입니다. 이때 무릎은 엉덩관절이 펴지는 만큼만 펴집니다. 엉덩이 근육이 약하면 엉덩관절을 제대로 펴지 못합니다. 대신 힘이 센 햄스트링과 종아리 근육으로 무릎을 뒤로 당겨서 일어서죠. 이때 무릎이 꺾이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관절이 조금씩 다치게 되고 결국 통증이 생기는 것이죠.
통증을 방치하면 퇴행성 관절염으로 발전합니다. 그래서 평소에 세 가지 근육 마사지를 꼭 해주셔야 합니다. 이미 관절염이 있더라도 더 진행되지 않도록 할 수 있어요. 대퇴근막장근을 풀면 엉덩관절이 잘 펴지고 무릎에 압력이 풀립니다. 골반 앞쪽과 장경인대에 붙어있기 때문인데요. 이 근육이 뭉치면 넙다리뼈가 구부러지고 장경인대를 당겨 무릎을 아프게 합니다. 따라서 대퇴근막장근을 풀지 않고 방치하면 무릎 관절의 압력이 계속 높아져 통증을 해결할 수가 없는 것이죠. 햄스트링을 풀면 무릎이 부드러워져 통증이 줄어듭니다. 무릎 관절을 뒤로 당기는 힘이 풀리기 때문입니다. 햄스트링은 골반과 정강이뼈를 연결합니다. 이 근육이 뭉치면 일어설 때 무릎을 뒤로 꺾는 힘이 생기죠. 계속 꺾이다 보면 관절이 손상되고 통증이 생깁니다. 따라서 햄스트링을 풀지 않으면 무릎 관절이 계속 다치게 됩니다. 종아리 근육을 풀면 걸을 때 무릎 통증이 사라집니다. 발목이 부드러워지기 때문입니다. 종아리 근육은 발목과 무릎을 연결합니다. 이 근육이 많이 뭉치면 발목이 뻣뻣해지죠. 그럼 무릎을 많이 꺾으면서 걷게 됩니다. 결국 무릎 관절이 다치게 되고 통증이 생기죠. 따라서 종아리 근육을 풀지 않으면 무릎 통증이 없어지지 않습니다. 오늘 배운 세 가지 운동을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앉고 서고 걸을 때 무릎이 아주 가벼워질 겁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전 국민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알쓸물치는 계속됩니다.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